아멘 신앙의 이제 시작인 건데, 이 말씀을 가지고서 우리가 나누는데, 이 그림을 자세히 여러분 눈여겨보셔야 돼요. 많은 의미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비밀은 나중에 말씀드릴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향한 마음은 이거예요. 예레미야 말씀 나와 있듯이 너희를 위해 세운 나의 계획을 내가 알고 있으니 내가 너희에게 재앙이 아닌 희망이 넘치는 미래를 주려 한다. 여러분에게 어떠한 환경이 열렸을지라도, 여러분 혹시 지금 환란이 있고 어려움이 고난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결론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그것 이후에 결론은 하나님께서 희망 가운데 미래를 열어주시는 거예요. 이럴 때 여러분이 아멘으로 받으면 본인 것이 돼요. 네. 창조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변화, 지금 역사 이래까지 한 번도 하나님은 초지일관 우리를 향한 마음은 동일했어요. 축복이었어요. 반복적이고 한결같이 우리를 축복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해. 그래서 다스려. 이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이었어요. 근데 이 다스림의 권세를 우리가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하나 큰 착각이 뭐냐면 이 다스림의 권세를 다른 사람을 향해서 쓰려고 그러는 거예요. 진짜 성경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거는 그 다스림의 가장 먼저 첫 번째 다스림의 대상은 자기 자신이거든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러분, 아주 중요한 거 우리 자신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 나와 자신을 먼저 잘 다스려. 그러면 천하를 다스릴 수 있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이 다스림을 다른 사람을 다스리려는 거예요. 내 배우자를 다스리려고 그러고 내 다른 대상자를 다스리려고 자꾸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다스림 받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사람들은. 그런 우리들의 구조 가운데 예수님께서 1세기에 오셔갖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대혁명적인 발상이었어요. 어떤 거요? 누가 높은 자냐 그랬을 때 예수님은 뭐라 그래요? 섬기는 자가 높은 사람이래요. 여러분 이해되세요? 여러분 섬기는 자가 높은 사람입니다. 아멘이세요?
아멘.
네.
예수님은 그 혁명적인 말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종이 있고 노예가 있었어요. 그런데 섬기는 사람이 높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알아들을 수 있겠냐고 우리가요. 오늘 섬기는 자가 다스리는 하늘의 비밀을 깨달아 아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미 우리에게 주신 축복들은요, 우리가 꼼수를 쓴다고 갖는 것도 아니고 실수한다고 갖는 것도 아니에요. 지난번 설교에 말했듯이 묘수가 되시는 하나님을 붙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붙잡고 믿을 수 있는 건 어떤 방법이 있느냐? 그게 바로 아멘 신앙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의 신앙이 있어야지 그것이 우리에게 가능해진다는 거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핵심은 그거예요. 아멘 신앙이 있어야 이게 가능해요. 아멘의 의미가 뭐냐고요? 이거예요. 신뢰하다, 믿다의 말씀이 근원인 건데 이것이 파생된 단어로 아멘이 만들어진 거예요. 진실로, 참으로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뭔 말을 하면 여러분들은 to cut a short, long story short, 그냥 간단히 말해서 오케이, I agree, 아멘, 믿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얼마나 쉬워요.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의 욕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복잡하게 할 필요 없어요. 애들 장난 놀 때 그러잖아요. 반사, <laughs> 거울로 반사해버리잖아요. 그러면 그 욕은 개꺼예요, 이제. 여러분이 아무리 욕을 해도 내가 욕을 안 먹으면요, 소용이 없어요. 마찬가지예요. 축복을 여러분이 드리는데 아멘하지 않으시면 그건 튕겨 나오는 거예요, 그냥. 또 도는 말이에요, 그냥. 그 아멘의 신앙을 가지기 위해서 두 가지 기초적인 신앙 것이 필요한데 오늘 그 두 가지를 짚어드릴 거예요. 첫 번째 뭐냐면 약속한 것을 그대로 믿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6절에 나와 있어요. 아브라함이 6절 말씀에 나와 있는 그 말씀을 그대로 표현을 했어요. 영어로도 나와 있어요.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말씀을 믿었습니다예요. 뭐 이렇게 말씀하셨더니 오케이, 아멘, 받았다는 얘기예요. 믿음으로 받았다는 거죠. 여러분들, 여러분 일하시다가 우리 그 존킴님 봉급 나오는 거 아멘 믿습니다. 믿음이 필요하나요? 봉급이 나올 게? 그것도 필요하긴 하죠. 여긴 좀 필요하려나? <laughs> 위태위태 하신 것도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분의 봉급이 나오는 거 갖고 믿습니다, 믿습니다. 맨날 만나면 여러분 막 그렇게 하실 필요가 있나요? 굳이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어요. 안 주면 술을 걸어서라도 달래면 돼요. 여러분 열심히 일했는데 일 안 하면 문제가 되겠지만. 근데 여러분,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내가 필요한 물질을 내 삶 가운데 주시는 것, 허락해 주시는 그것은 믿음이 필요해요. 미래의 삶에 있어서는.
믿음이 필요해요. 믿어야 돼요. 오늘 나와 있는 아브라함에게는 지금 이스마엘이라는 그 하갈에게서 나온 자녀도 없을 당시이에요. 지금 이때가. 이삭은 고사하고 이스마엘도 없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자식이 없어갖고 내가 지금 늙어서 불가능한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일로 나와봐. 밤하늘 가서 캄캄할 거 아니에요. 사막지대니까. 저 별 봐봐. 별 볼 일 있죠. 거기 가면. 별이 많아요. 저거처럼 너도 너 자손을 저렇게 많게 해줄게. 여러분, 이게 믿어져요? 허무맹랑한 것 같은 거예요. 아주 허무맹랑한 것 같은 거죠. 가령 여러분에게 예를 들어서 지금 <laughs> 누가 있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거죠. 지금 아무것도 가진 게 없고 집도 없는데 집도 없고 절도 없고 뭐 교회도 없는데 거기다 대고 너는 아주 엄청난 부자가 될 거야. 웬만한 사람들은 그걸 잘 못 받아들여요. 아멘 할 수가 없죠. 우리 민국이 어디 갔어요? 민국이가 여기서 영어를 열심히 공부해갖고 대학을 좋은 데 가갖고 나중에 제가 리더가 되어준다면, 그래서 여기서 응? 리더가 되어줘서 태권도도 좀 잘해갖고 한국의 영광 날려주고 얼마나 놀라워요. 이런 예언을 했는데 그러면 아멘 했으면 받을 것인데 하나님 어떻게 일하실 줄 아냐고요. 그거 아세요? 우리들의 지금 자녀 조한이하고 우리 누구야, 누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조한이, 조던이, 성훈이가 생각이 안 나 갑자기. 어휴, 급해요. 마음이 급하니까. 이 아이들이 얼마나 똑똑한 아이들이에요. 이들이 여기 중에서 여기 국회의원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국회의원 나와서 이 나라 정치판을 바꿀 수도 있어요. 왜 불가능할 거 생각하냐고요. 근데 우리는 내 생각하니까 뭘 안 될 것 같아. 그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니까요. 그 허무맹랑한 것 같지만 그때 아브라함 뭐라 그래요? 아멘. 믿습니다. 믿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읽어보실까요? 시작. 부정적인 사람은 걱정했던 일이 일어납니다. 긍정적인 사람은 기대했던 일이 주어집니다. 제가 어디서 봤는데 출처를 못 적겠어요. 이걸. 어디서 봤는데 <laughs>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어디서 본지를. 제가 한 거 아니에요. 네, 그것만 말씀드리면 돼요.
믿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의인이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뭐냐면 나는 원래 검은색 죄인이에요. 그 죄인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하얀 걸로 나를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밖에서 보면 나는 깨끗한 흰색인 거예요. 그게 바로 의인이라고 불러주는 거예요, 우리를. 난 죄인인데 넌 의롭게 내가 불러줄게. 너 이제는 넌 죄인이 아니야. 덮어줄게. 하지만 그 덮개가 벗고 나면 그러면 다시 우리는 또 죄인이 되죠. 내 모습이 나와버리죠. 그러니까 우리는 은혜 안에 누릴 때만 가능한 거예요, 그게. 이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오늘 본문 여러분 읽지 않았는데 그 이후에 8절 이후에 나와 있는 믿음의 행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헌신도 할 수 있고 봉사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물질의 봉사, 내 육신의 달란트의 봉사, 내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안 된 사람이 여러분 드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막 그거 갖고 막 졸르지 않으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은혜 주시는 대로 부하면 돼요, 하나님께. 그게 믿음대로 부는 거예요. 우리 신앙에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장 큰 장애물이 있습니다. 우리가 큰 장애물이 뭐냐면 불신앙인데 믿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해줄게. 이렇게 할 거야. 그런데 안 믿는 거예요. 여러분, 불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증상이 뭐냐면 이 세 가지가 나와요. 아주 익숙한 단어죠. 염려, 걱정, 근심. 근심, 걱정, 염려 뭐 이렇게만 나오겠죠. 이 세 가지가 보통 나와요. 그 중에 하나만 가져도 이게 얼굴이 참 힘들어요. 근데 이 세 가지를 다 가지고 있죠. 그 여러분들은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문제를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세 가지 갖게 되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세 가지를 가지게 되면 이게 현상이 나타납니다. 두 번째와 관련되는데 아멘 신앙 가지려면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는데 요 세 가지가 우리 안에 들어와 버리면 우린 두려움이 사로잡혀요. 두렵습니다. 미래가 두렵습니다. 맨날 근심이 걱정이 생겨요. 근심해져. 이 현재의 삶에서. 성경 오늘 뭐라 그래요? 1절 말씀에 우리가 분명히 읽었어요. 여러분. 분명히 읽은 말씀이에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Don't be afraid. Don't be afraid예요. 오늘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주시해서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영어 성경에서 뭐 이렇게 나오죠. Sometime later란 말이 있어요. 이 일들이 있은 후에 라는 단어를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그 단어가 뭐냐면 앞에 나와 있는 14장의 내용을 요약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앞에 내용을 모르면 여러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앞에 내용에 아브라함이 something 경험했던 게 있어요. 그 경험했던 내용들을 이해해야지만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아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어떤 일이 있었냐면 자기 조카 그 소돔과 고모라가 살던 자기 롯이 거기에 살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연합군들 막 군대들이 연합을 해서 전쟁이 일어나갖고요. 소돔과 고모라가 쫄딱 망했어요. 그러면서 거기에서 묻혀 살던 있던 롯도 거기서 끌려가갖고 자기 재물 끌려가고 노예로 끌려가고 있었다고요. 그 소식을 나중에 아브라함이 듣고 어떻게 해요? 318명의 자기 정예 군대들을 데리고 와서 쫓아간 거예요. 그래서 그 자기 조카가 잡고 있던 그네 부대들을 때려 부셔갖고 이겨갖고 다시 데려왔다고요. 엄청난 일이죠, 여러분. 그러면 축하 기뻐해야 돼, 안 기뻐해야 돼요? 그런데 오늘 아브라함은 여기서 뭐 하고 있어요, 지금? 걱정했단 말이에요. 왜 아냐고요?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하니까. 뭔가 두려워하고 있으니까 하나님 지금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이제 앞뒤 문맥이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왜 아브라함을 걱정하냐면 내가 분명히 이겨갖고 데려왔는데 다 조카도 데려왔고 재물도 다 뺏어왔어. 승리는 확실해요. 그럼 기뻐하면 되는 건데 걱정이 뭐냐면 쟤네 부대들이 다시 와서 자기를 공격할까 봐 그 걱정했던 거예요. 우리 걱정 많이 해요, 여러분들. 여러분이나 마찬가지죠. 좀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뭔가 하나님께 갈급해갖고 주님께 구했던 거 있죠. 자, 가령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알기로는 우리 조한이가 그 최신 스마트폰인 그 아이폰을 갖고 싶다고 얘기가 제가 들었어요. 예. 내년에는 꼭 생기길 제가 기도할게요. 예. 정 필요하면 제가 50불이라도 보태줄게요. 자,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부분에서 내가 너에게 이렇게 기도했더니 나중에 이 폰을 하나님께 주셨어요. 여러분, 주셨으면 기뻐해야 돼, 안 기뻐해야 돼요? 기뻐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걸 하나님께서 딱 주셨어. 여러분에게 적용해 보시면 똑같아요. 원리는 같아요. 딱 받았어요. 좋지요. 그럼 기뻐하면 될 건데 뭐예요? 야, 이거 만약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활부를 샀다. 활부 어떻게 갖고 올 거야? 아이고, 나 이거 어떻게 잘 간수해야 되는데 깨지면 어떡하지? 맨날 걱정하고 있어요. 그거 갖고 애지중지 보존한다고 하고 이걸 누가 훔쳐가면 어떡하지? 막 걱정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해서 그분에게 어떻게 말씀하실 거예요? 마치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 집 없어갖고 집 없다고 하는 집 달라고 막 그래서 집 줬어. 아, 그랬더니 모기지 없어서 문제예요. 지금 모가지가 다 문제라고 지금. 아이고, 근데 나 뭐 다른 게 없네. 아, 다른 사람은 두 집 갖고 있는데 나는 왜 한 집밖에 없어? 이러고 있어요, 지금 우리들이.
그러고 걱정한다고요. 누가요? 따라해보세요. 내가. 여러분 아니에요? <laughs> 아닌 것처럼 그러네. 여러분, 내가 그런다고요? 다 자기가 그래요. 난 딴 사람 손가락질 할 거 없어요. 어떤 부분에 내가 그 걱정하고서 그거 잡고 있는 거야, 그냥. 지금 아브라함이 그 다 이겨놓고도 지금 이게 걱정하고 있는 거죠. 두려워하지 말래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근거는 이거예요. 두 가지를 제시하죠. 하나님께서도 방패될 거니까. 야, 내가 너 막아줄게. 내가 너 막아줄 거야. 여러분, 제가 목회하면서 좀 이렇게 공동체에 지금 사이즈는 상관없어요. 문제는 항상 우리에게 생기니까. 하다가 곤란한 일이 있을 때 보면 여러분 중에 누군가가 저를 대신해서 저를 딱 커버해 줄 때가 있어요. 목사님이 그런 의도가 아니실 겁니다. 잘 이해해 주세요. 분명히 전 그 마음이었는데 오해하는 사람은, 여러분 오해하는 사람은요, 눈이 이게 콩깍지가 껴갖고 오해를 해요. 각도를 좀 꺾으면 이해할 수 있는 건데, 그리고 그거를 다른 사람이 여러분 가운데 누가 이해를 시켜주잖아요. 그럼 제가 많이 힘이 돼요. 저를 보호해 주니까. 그렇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중에 여러분 성도들을 누군가가 여러분을 누군가가 다른 데서 저한테 욕을 해오잖아요. 여러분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저는 그 사람 가만히 안 둬요. 아, 물론 합리적으로 잘못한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렇군요. 예. 그래도 저에게 속한 우리 공동체자니까 그렇게 함부로 말씀하지 마세요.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 보호해줘요, 저는. 여러분, 우리 가족을 우리가 보호해줘야죠. 우리 형제를, 자매를 누가 보호해요? 우리가 먼저 보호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보호해 주시겠다. 방패가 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두 번째는 이걸 다 설명드리기 너무 길은데 하나님께서 큰 상급이 되어주시겠다는 거예요. 이 상급은 어떤 거와 연결되냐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아브라함의 자손에 관련된 거예요. 이삭. 이삭과 관련된 거에서 그 상급이요. 우리가 리워드라고 표현도 하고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내 상급 뭐라 그러지? 나의 자녀에 대한 거, 예, 그렇게만 이해해 드릴게요. 내 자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큰 상급이니까 내가 보장해 줄게. 내가 책임져 줄게. 그 얘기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 두려워하지 마. 아브라함이 그랬거든요. 나는 자식이 없어요. 내 물질이 아무리 축복 좋아해 줘봐야 내 지금 종으로 태어난 저 종에게 다 죽을 주고 아무 적이 없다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뭐라 그래 하나님이? 아니야. 내가 너의 큰 상급이 돼서 내가 책임질 거야. 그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오랜 시간이 흐른 후에 이사야 선지자가 우리들에게 남겨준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에 근거해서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를 강하게 하고 너희를 돕겠다. 내 승리의 오른팔로 너를 붙들겠다. 이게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얼마나 걸리셔서 이걸 만드셨는지 그리셨는지 모르겠지만 요 그림을 보시면 알아요. 우리 존 킴께서, 우리 김다련 집사님께서 그리신 거예요. 박수 한번 줄게요. 격려로. 놀랍습니다. 저기에 다 우리 성도들의 얼굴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세히 봐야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앞에 나와서 머리가 휙 보여지니까 금방 알겠어요. 이 의미가 뭔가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근거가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 손에 있으니까. 하나님 손에 있으니까 우리는 두려워할 게 없는 거예요. 맞죠? 그런 거죠? 예. 저 이 정도 해석할 수 있는 영역이 돼요. 이거 나중에 우리 저기 단톡방에 올려드릴게요. 자세히 보세요. <laughs> 본인들이. 기도하면서 그리신 것 같아요. 확실히. 여러분, 아멘 신앙의 시작은요, 믿음에서 오는 겁니다. 믿음에서 오는 거예요. 그 믿음을 의롭다고 여겨주는 거예요. 의인이라고 불러주는 거예요. 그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거고요. 말씀으로 주어지는 축복을 아멘으로 받아먹는 복된 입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들의 가정과 우리들의 그리고 뭐랄까 우리들의 목장도 그렇고 우리들의 교회 공동체 위에 하나님께서 영적으로나 육체적으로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넉넉하게 부어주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